안녕하세요. 느린 영감입니다. 오늘은 귀농귀촌할 때 가장 큰 응원군인 아내의 역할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부부 중에 아내가 먼저 우리 시골 가서 살까 하면 반항하는 분도 몇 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남편들은 쉽게 응하게 됩니다. 기계처럼 돌아가는 도시생활의 톱니바퀴가 되어 반평생을 뱅글뱅글 돌며 지내다 보니 저 푸른 초원 위에 집을 짓고 싶어지기 마련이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먼저 시골 가서 살자고 할 경우 아내의 경우는 조금 다르죠. 시골 가면 여러 가지 생활 방식이 불편하기도 하고 익숙한 친구들 만나서 가까운 카페에 모여 수다를 풀어놓는 즐거움도 사라질 테니까요. 하지만 아내가 먼저이든 남편이 먼저이든 옆지기가 잠깐 일로 와봐봐 하고 컴퓨터를 보여주며 이 시골집 이쁘지? 우리도 시골 가서 살까? 하고 말을 건네면 정작 본인은 가고 싶지 않더라도 오죽 가고 싶으면 그럴까 싶어 옆지기 마음이 들여다보여 애틋한 마음이 듭니다. 이럴 때의 아마 옆지기 마음은 이숙경 시인의 시와 똑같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내게 섬이 생겼다. 이숙경. 어쩌면 저 섬을 가질 수도 있겠다. 여러 해 눈여겨봐도 찾는 이 하나 없는 그 안이 너무 궁금해 정박한 배 타려 한다. 빈섬을 채우려는 요사이 들떠있다. 까다로운 법 따위 모르는 건 다행한 일. 바다를 가로지른 생각 이미 섬에 닿았다. 더불어 지낼 사람 덩달아 따라오면 나무와 새, 풀꽃은 그 손에 맡기리라. 지켜줄 짐승도 몇 마리 수풀에 풀어야지. 나달나달 분단위로 쪼개어 사는 나날, 자질구레한 마음의 짐 무태다 벗어두고 어서와 정히 쉬라며 저 섬이 날 부른다. 이쯤 되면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같이 가줄까 하는 마음이 생기기 마련이죠. 어떤 일이 닥칠지 얼마나 힘들지는 모르지만 일단 마음속으로는 굳게 다짐을 하게 되겠죠. 남편의 입장에서는 직접 청하기는 어렵지만 아내의 이런 결정이 참 고마운 일입니다. 도시도 그렇긴 하지만 특히 시골에는 남자나 여자 한 사람의 힘만으로 꾸려가기엔 벅찬 일들이 많으니까요. 하지만 도시생활만 하던 부인들에게는 정말 쉽지 않은 도전이긴 합니다. 시골 일은 육체로 해결해야 하는 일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손도 거칠어지고 피부도 망가집니다.
하다못해 시골집 마당 잔디를 가꾸려고 해도 쪼그리고 앉는 자세가 많아 무릎이 많이 아프고 탈도 자주 납니다. 허리를 구부릴 수밖에 없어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용하지 않던 근육을 사용하게 되니 고통도 심하고요. 그리고 사용하게 된 근육만 계속 사용하게 되니까 고통이 배가 됩니다. 자세도 노동에 적합하게 변하게 됩니다. 쪼그리고 앉았다 무릎 짚으며 겨우 일어날 때마다 아이구구 소리와 함께 귀촌하자고 했던 옆지기를 향해 원망이 터져나옵니다. 아이고, 이 왼수 때문에 내가 못 살아. 물론 자기 밭에서 일을 하면 몸이 적응하는 동안 쉬엄쉬엄 하며 무리를 줄일 수 있지만, 만약 품삯을 받고 일을 하는 경우엔 힘들다고 쉴 수도 없는 일이죠. 망설여지시나요? 귀촌하신 분들이야 집에서 소소한 집안일을 하면 되지만 귀농하신 분들은 생활에 힘을 보태야죠. 그런데 농사일은 나한테 잘 맞지도 않고 너무 힘들어요. 그렇다면 읍내에서 일거리를 구해보세요. 우리 동네 근처 귀촌한 오십 대 부부는 실제로 부인은 슈퍼마켓의 캐셔로 출퇴근하면서 농사일은 손도 안 대고 남편은 일꾼을 사서 농사를 짓는 부부도 계셨습니다. 복장도 도시부인 시골 남편으로 <laughs> 나누어진 모습이었습니다. 귀농이라고 해서 꼭 농사일만 해야 할 이유는 없죠. 귀농이라기보다는 사실 시골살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긴 합니다. 이렇게 마트나 식당, 카페, 레스토랑이나 세탁소 등 일할 곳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풀타임으로 일하면 힘도 많이 들고 남편 수발도 쉽지 않을 테니 파트타임이나 알바로 시작해보세요. 일자리 구하기도 쉽고 몸도 많이 힘들지는 않을 겁니다. 노인요양사 무료교육을 받고 일을 할 수도 있을 터이고 읍내병원의 환자 돌보미 같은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자기가 일하는 시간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일하기가 자존심 상한다고요? 내가 쓴 글 중에 귀농귀촌은 이민 가는 것과 흡사하다고 했었죠. 먼 나라로 이민 갔다고 생각하세요. 느린 영감의 형님은 예전에 이름난 명문대를 나왔습니다. 좋은 회사에 취직됐고 신부감이 줄을 서곤 했죠. 그렇게 기고만장하던 형님이 미국으로 이민 가서는 별의별 일을 다 했습니다. 당시 고등학교 영어 교사였던 형수님 역시 한국에서 말하는 소위 하급 노동을 마다하지 않았죠. 내가 알고 있던 선배님이나 친구, 후배들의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정재계에서 갑질개나 하며 지내던 양반들도 세탁소, 슈퍼, 식당에 취직해서 일하곤 했습니다.
하다못해 빌딩 청소부, 잔디깎기, 페인트 칠도 하러 다녔다는군요. 물론 그들은 마음가짐이 다르고 그들만의 비전이 있었기에 거의 대부분이 세탁소나 식당의 주인이 되거나 슈퍼체인 본점을 경영하게 되거나 정재계에서 이름을 날리게 되었지만 처음 그들의 시작은 그러했습니다. 고국에서는 그 비슷한 일도 해보지 않던 분들이 이민 가서는 앞장서서 죽어라 그런 일을 열심히 찾아서 했습니다. 이런 것이 진짜 자존심 아닐까요? 그런 일이 어때서요? 막상 발벗고 나서면 많은 일들이 생각보다 수월하게 풀립니다. 상상보다 가혹한 현실은 없다고 하니까요. 임금이 낮더라도 불만 갖지 마세요. 도시 생활비 대비 시골 생활비를 생각하면 그 정도의 차이는 감수할 만합니다. 약간의 사회활동 경험이 있다면 군청의 자원봉사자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재능 기부를 하며 보람도 느낄 수 있고 최소한의 실비는 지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추가 수입은 가끔 거하게 맛있는 것 함께 사드세요. 맛있는 걸 먹어야 기운이 불쑥 납니다. 남편보다 더 많이 맛있게 드세요. 아내의 활발하고 기죽지 않은 모습처럼 남편에게 힘이 되는 건 없습니다. 세상의 남편들은 아내의 표정이 자신의 하루 평가가 되는 법입니다. 분명한 것은 아내가 시골살이를 좋아하면 귀농귀촌은 성공한 것입니다. 오늘의 메모입니다. 일. 귀농귀촌의 성패는 아내에게 달려있다. 아내가 귀농귀촌에 함께 나서는 순간 이미 절반의 성공이다. 이. 시골살이를 하며 지역 관공서의 정보를 잘 활용하면 의외로 다양한 일거리를 만날 수 있다. 삼. 시골에서 살면 부부간의 존재가 더욱 소중함을 실감하게 된다. 자칫하면 신혼부부처럼 불타오를 수도 있다. 자나깨나 불조심, 꺼진 불을 다시 피워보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